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 칠십오 통장 김현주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이사와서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저와 저희 남편과 십육 세 된 저희 아들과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봉사를 많이 해왔거든요. 어르신들 관련된 봉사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르신들과 잘 지내다 보고 그러다 보니 제 직업도 요양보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화곡동에 살고 있는데 뉴타운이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저희 아들 만삭을 된 그 몸을 이끌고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네, 한쪽은 논이랑 밭이 굉장히 많았고 또 이제 돌아서 보면 한쪽은 낮은 빌라들이 많았더라고요. 이 층, 삼 층 그런 빌라들이 있고 아파트는 뭐 한두 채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그냥 조용하고 그냥 쾌적해 보였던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지금은 그때 비하면 좀 많이 발전했죠. 막 빌딩이라기보다도 아파트, 십 층 넘는 아파트가 또 몇 채나 되고 빌라들도 오 층짜리들도 많이 생기고 아주 뭐 도시적이에요. <laughs> 네. 뭐 여러 가지 축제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복숭아 축제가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저희 아들과 같이 가서 뭐 사진도 많이 찍고 또 복숭아 따는 또 그런 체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가서 체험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제가 봉사를 어르신들 관련된 걸 하다 보니까 독거노인들이 참 많이 사시더라고요. 저희 집 주변에. 그래서 제가 복지 사각지대 계시는 독거노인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반찬도 갖다 드리고 저희 집에서 좀 쓰던 것들 같이 쓸 수 있는 것들 나누다 보니까 주위에서 야, 통장하면 정말 잘하겠다. 그래서 주위에 이제 계시는 분들이 추천해서 통장을 하게 됐어요. 예, 참 많지만 그 중에서 이제 독거노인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고독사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통장이면 좀 더 자주 찾아뵐 걸 하는 생각을 많이 해서 굉장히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노인분들하고 관련된 건데 이제 할머니가 계시는데 할머니 혼자 사세요. 혼자 사시는데 이제 주민등록증을 분실해서 이제 재교부를 받아야 되는데 이제 지문이 없더라고요. 하나도 없어가지고 보호자들이 가서 이제 서류를 작성해 드려야 되는데 보호자가 안 계시니 제가 대신 가서 작성도 해드리고 같이 이제 가서 점심도 제가 사드렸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저만 보면 아유 고맙다고 통장님 고맙다고 인사를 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보람되고 지금도 뿌듯해요. <laughs> 그분만 생각하면. 어, 고강동에는 수주공원이 있고요. 특히 수주도서관이 있어서 정말 좋아요. 거기는 수주 변영로 문학관이 있어서 체험도 할 수 있고 관람도 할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저 아동들이 책을 잘 접할 수 있게끔 잘 꾸며놨으니까 수주도서관을 어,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신도비라고 있는데 예, 그것이 향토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더라고요. 저희 고강동에요. 그래서 제가 찾아가서 봤는데 예, 조선 초기의 어떤 봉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알 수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나 일반인들도 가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대표적인 어떤 문화재로서 자랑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많이들 와줬으면 좋겠어요. 부천은 제이의 고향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요새 같은 핵가족 시대 때 굉장히 가족 같거든요, 이웃분들이. 또 이제 물가가 굉장히 싸요, 딴 도시에 비해서. 그래서 젊은 신혼부부들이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여기가 에코시티로서 서울이나 그런 대도시 옆에서 주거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고, 이 우리 부천에서 모든 게 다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시가 되었으면 하고 바라보고, 교통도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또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Миний нэрийг Мөнгөнзул гэдэг. Монгол Улаанбаатараас ирсэн. Та бүхэндээ уулзсандаа баяртай байна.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세인이라고 합니다. 몽골에서 왔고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부천이 이천 년대에 왔고요. 부천이 산지는 이제 이십이 년 됐어요. 그래서 부천에서 이주 여성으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부천이 왔을 때는 제가 살던 곳보다는 좀, 어, 부천은 좀 이제 사람도 많고 북적북적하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제가 처음에 도착하는 곳은 이제, 어, 도단동이었어요. 그래서, 어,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 사람들이 이제 출근하면서도 그 근처에 있는 게 이제 도단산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주해서 살면서 뭔가를 배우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이제 많았어요. 그래서 벌목기념관이 처음에 와서 제가 이제 많은 거를 배웠고, 배움을 통해서도 문화 교육을 이제 하게 되고, 어, 또 이제 봉사 활동을 기념관이든 벌목재단에서도 이제 하게 돼서 인연을 시작했어요. 네, 부천에서 살면서 저는 이제 그런 이주 여성으로서 그런지 처음에는 어디 가서 교육이나 뭐 배우고 싶은 그런 시설이 많이 없었던 거에 대해서도 많이 어렵고요. 문화 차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더 배우고 싶어서 그런 것들을 찾았는데 시설이 이제 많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아, 네. 저는 이제 남편분이 이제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가족이 제일 많았어요. 이제 그래서 가족들이랑 이제 많은 대화를 하게 되고 또 드라마를 이제 제일 많이 보면서 이제 한국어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이제 한국어를 이제 열심히 배운 덕분에 또 한국 문화를 또 열심히 배운 덕분에 제가 알았던 또 몽골 문화를 이제 가르치게 되면서 부천에 있는 모든 이제 교육시설이든 부천에 있는 모든 시설에 이제 가서 봉사활동이든 교육을 할 수 있었다는 그런 보람이 이제 생긴 것 같아요.
가장 보람된.
지애의 고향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한국에 왜 왔니? 두 번째는 이제 남편의 나이가 많지? 이런 질문들을 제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한국에 왜 왔니라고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감정을 느끼셨어요?
사실은 한국에는 처음에는 공부하러 <laughs> 왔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에는 이제 다른 약간 편견적인 생각하면서 물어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들었어요. 네.
남편은 나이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질문을 받았을 때는 어떻게 답변을 하셨는지요?
네. 아, 저는 이제 당당하게 우리 남편은 <laughs> 나이가 많지 않아요. 저보다 이제 세 살 연하예요. 이렇게 바로 이제 대답을 했었어요. <laughs> 태어나고 자란 나라의 국적을 바꿨을 때는 슬펐죠. 처음에는 물론 슬펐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한국에서는 새로운 가족도 생겼고 또 제이의 고향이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한국 이름으로 개명하면서 부천 김씨라는 이제 김씨의 시조가 됐습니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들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처음에 이제 개명을 했을 땐 몽골 이름 그대로 이제 한국 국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국 이름으로 이제 다시 바꾸게 되는데 선을 이제 골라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럼 어떤 선을 해요? 이렇게 물었더니 남편 선을 가져도 되고 또 다른 성을 이제 가져도 된다 이랬더니, 그래서 뭉시성 가지면 안 되냐고 이랬더니 뭉시선은 새로 만들어도 되긴 한데요. 이 이름을 이제 가지면 안 된다고 다른 선을 만들어야 됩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김씨선을 가졌는데 그럼 이 김씨선은 또 어딘가에 김씨에 등록을 해야 된대요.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저는 부천에서 오래 살았는데요. 그럼 부천 김씨라고 하면 안 되네요. 이렇게 물어보더니 어 그럼요 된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부천 김씨로. 근데 부천 김씨는 외국 사람이 처음으로 부천 김씨를 등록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부천에서 이십이 년 전 살아오면서 많은 거를 배웠고 또 많은 거를 이제 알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다음에 오시는 이주민이든 저처럼 이제 한국 사람이라 걸어나는 이주 여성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부천시는 지금 이제 많이 이십이 년 동안 제가 살면서 지켜보는데 많은 발전이 이제 됐고요. 세계의 많은 사, 나라 사람들이 또 함께 살고 있고요. 그래서 어딜 가든 적혀 있는 문구 그대로 다시 뛰는 부천, 시민과 함께 사는 부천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